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갈 때 승리하는 귀한 하루가 되기 원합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을 받은 크리스찬입니다. 말씀을 통하지 않고서는 우리가 어떻게 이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갈 수 있는지 알 수가 없죠. 그러나 하나님은 정말 감사하게도 우리에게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 우리의 인생의 목표가 무엇이어야 되는지를 말씀을 통해서 제시해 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인생의 목표는 바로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이죠. 다른 말로 쉽게 표현한다면은 바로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본받아서 변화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이전에는 내가 세운 내 인생의 목표와 방향을 따라 살아갔다라고 하면은 이제는 예수님처럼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온유함으로 나가신 예수님의 그 모습을 내가 닮아갈 때 나의 삶의 모든 목표가 변화되고 비로소 하나님 아버지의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삶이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마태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을 보면은요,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를 어, 본받는 제자의 삶에 일어나게 되어 있는 삶의 변화가 어떤 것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본문 가운데 들어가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이 삶의 변화 무엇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여기 보면 예수님께서 비판받지 않으려면은 비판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다른 사람을 비판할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타인은 피고인이 되는 것이고 나 자신은 판단자로 인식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타인을 비판하기 좋아하는 자들에 대해서 타인의 눈 속의 티끌을 보기 전에 먼저 자신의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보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것을 다시 생각해 보면은 거울 앞에 서야만 자신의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사람은 누구보다 자신의 모습을 제일 모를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갈 때 변화되는 모습이 무엇인가 보면은 타인의 티끌을 발견했을 때 그 티끌을 빼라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을 먼저 돌아보아서 내 자신의 허물을 먼저 해결하는 그 겸손의 모습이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 육 장에 가서는 다른 식으로 비슷하게 표현했는데, 다른 사람이 범죄한 일이 드러났을 때 어떻게 하라고 했었는가 보면은 그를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온유한 마음으로 그를 고쳐주며 또한 나 자신을 살펴보아서 동일한 범죄에 빠지지 않도록 경계해야 한다라고 분명히 가르침을 주었습니다. 또한 이것은 사도 야고보도 비슷하게 얘기를 했던 것을 보면은 야고보서 사 장에서 서로 비방하지 말 것을 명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법을 지켜야 할 자일 뿐 아니라 판단자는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성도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살아가는 그 성도의 삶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에게 적용함으로 거룩한 길로 행하는 데 힘을 쓰며 타인을 판단함으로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 차지하는 죄를 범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들은 은혜의 말씀을 남에게 적용시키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 나에게 주신 것이니 하나님의 말씀을 거울로 삼아서 나의 삶 가운데 모난 부분들, 얼룩진 것을 먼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회개하며 내 자신을 먼저 스스로 깨끗하게 하는 그 모습이 있을 때에 우리가 비로소 진정 남을 도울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잠잠히 거한 채 자신을 돌아보는 것이 제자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삶의 습관, 습관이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제자 훈련, 치유 사역, 그리고 전도 사역을 계속해서 하셨습니다. 예수께서 가시는 곳마다 고침을 받으려는 수많은 병자들과 귀신 들린 자들, 그리고 그 말씀을 들으는 사람들로 인해서 인산인해를 이뤘기 때문에 사역에 정말로 많은 시간이 들어갔고 사역으로 어떻게 보면은 쫓기는 그런 일상을 어, 지내셨습니다. 예수님의 극도로 피곤한 가운데서도 기도의 시간을 항상 내셨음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너무나도 바쁜 사역과 일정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마가복음 일 장에 보니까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일어나서 한적한 곳에 가셔서 기도하셨던 분이었습니다. 시간이 남아서 기도하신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죠. 완전한 인간이시며 동시에 완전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아도 될 분이 있다면은 바로 예수님이 유일한 분이시지만 예수님은 정말 기도의 힘을 쓰셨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본받아서 기도를 하는 것이 당연한데 하나님은 기도하는 우리들을 기뻐하신다라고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고 계세요. 예수님은 성도가 하나님 아버지께 간구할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좋은 것으로 주실 것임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그 말씀이 어디인가 보면은 어, 칠 절 말씀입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고 찾는 것, 두드리는 것을 응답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늘 문을 여시고 하늘의 보배 창고를 여시고 각양의 좋은 것들을 기도하는 자들에게 내려주시는 우리의 선한 아버지가 되십니다. 아들이 떡을 달라는데 돌을 주는 아버지가 있을까요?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주는 아버지가 없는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기도하는 자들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예수님이 말씀을 하고 계시죠. 여러분, 기도하는 자는 좋으신 하나님으로부터 좋은 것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우리는 <clears throat> 응답받는 삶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수없이 많은 문제들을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문제들을 푸는 놀라운 방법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는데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가 거룩한 습관이 되어서 주야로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좋은 것들을 응답으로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시간이 나서 기도하셨던 것이 아니라 아무리 바빠도 기도할 시간을 만들어서 기도하시는 그 기도의 중요성을 우리에게 본으로 보여주셨던 것처럼 우리가 제자로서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모습이 있다면은 더욱더 기도하는 시간이 늘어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구하면 주시고 찾으면 찾아내고 두드리는 이에게 열리게 되어 있다라는 사실, 우리가 믿음으로 믿으며 기도하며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고 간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하늘 문을 여시고 각종 좋은 것들을 기도하시는 그 모든 이들에게 응답으로 내려주신다는 사실, 그 사실을 붙들며 기도의 깊이가 깊어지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어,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데 <clears throat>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고 말씀하시면서 이것이 율법이고 선지자라고 어, 마지막 절인 십이 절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는 말씀을 황금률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황금률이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핵심적인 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말씀과 같은 의미가 돼요. 내가 타인에게서 받기 원하는 바를 타인에게 해주라는 것은요, 구체적인 실천 방법이 됩니다. 배고픈 자에게 먹을 것을 주고 목마른 자에게 마시게 하고 추운 사람을 따뜻하게 해주는 것이죠. 우리가 이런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이유는요, 내가 남보다 많이 가졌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나에게 먼저 주어졌고 그 사랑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그대로 사랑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는요, 말씀의 원리에 따라 사랑을 실천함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며 살아가는 존재로 부름을 받은 자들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나의 자신을 먼저 돌아보는 그 겸손함, 그리고 더욱더 기도에 힘쓰는 그 모습, 그리고 무엇보다도 남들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먼저 사랑하고 나아가는 그 모습이 있을 때 나를 통하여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또 나를 통하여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나아가는 역사가 오늘도 내일도 날마다 일어나게 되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그리스도의 제자로 부르시고 이, 사, 이 세상 가운데 어떻게 하면 내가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갈 수 있을까? 친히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남의 것을, 남의 흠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을 말씀 가운데 날마다 비추며 나갈 때 내가 더욱더 주 앞에 의롭게 거룩게 서지, 서 있는 그 모습 있게 하시며, 주님, 예수님께서 하셨던 것처럼 더욱더 간절히 정말 시간이 없을지라도 기도하는 시간을, 기도의 끈을 놓지 않는 그 기도의 모습이 있게 하시며, 또 세상 가운데 주께서 나를 십자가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으로 남을 먼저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며 또 사랑하는 그 모습이 있을 때 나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많은 영혼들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